네, 오월 십칠일 수요일 항셍 매매 전략입니다. 자, 어제 항셍 뭐 최근에 며칠간 봉이 굉장히 짧게 어, 움직이고 있는데 저점에서 올라서 마감됐는데 볼린저 밴드 상단은 넘지 못했습니다. 어제 야간에도 뭐 강세로 마감은 됐습니다. 이오삼사공 어제 전일 야간 선물 종가인데요. 분봉도 같이 보시면요. 어, 요런 모양. 예, 오늘 추세적으로 움직이려면 음, 중요한 자리가 여기입니다. 이오이팔오 파란색 표시하겠습니다. 네, 이오이팔오 여기를 깨면 내려가고요. 그리고 위에 삼칠팔 여기도 파란색 표시할까요? 네, 요거 두 개 사이에서 어, 진폭을 형성하지 말고 돌파하거나 이탈해야 됩니다. 여기가 진폭이 백이십오 틱 되네요. 상하 진폭이. 파란 선을 위쪽으로 돌파하거나 아래쪽으로 이팔오 아래로 깨거나 둘 중에 하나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오늘 출발은 요 부근에서 출발할 거예요. 전일 고가 삼사구 부근에서 출발하면 위로 삼칠팔 돌파하면 매수, 간단하죠. 아래로는 삼이일 이탈부터 한번 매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짧으니까 바로 내려오면 여기서 매도 못하고요. 여기 깨는 것까지 삼공공 적어도 깨는 흐름 보면서 한번 매도 시도를 해볼 겁니다. 요 아래로는 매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요걸 깨야 잘 내려가니까 요거 깨질 때는 좀 적극 매도, 요거 돌파할 때는 적극 매수, 그렇게 대응해 볼게요. 국내 선물 상승 시도하는데 첫째 별, 그 다음에 오공 선물 돌파 여부 보면서 대응하도록 합니다. 자, 오늘 항셍 매매 전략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면요. 전일고가 이오삼사구 기준으로 해서 네, 상단 변곡점 이오삼칠팔 돌파 매, 매수, 이오삼이일 이탈 매도 시도하는 전략입니다. 오늘 추세는 이오이팔오 깨지거나 위로 이오삼팔, 삼칠팔 넘어야 어, 형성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볼린저 밴드 상단 너무 높아요. 그래서 아직 감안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밴드 상단이 오공육에 있습니다. 자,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